홍콩 코로나 신규 감염 1만586명, 누적 155만 1389명. 기사내용 요약. 추가 사망 11명 총 9701명. 제5파 동안 9488명 숨져. 서울 뉴시스 이재준 기자. 코로나19가 오미크론 변이 BA.4와 BA.5를 중심으로 퍼지는 홍콩에서 3월 25일 이래 5개월여 만에 신규 환자가 10,000명 넘게 발병하고 추가 사망자도 11명이나 나왔다. 동망과 성도일보 등에 따르면 홍콩 위생방호센터 전염병처는 1일 전날보다 1,091명 많은 15,586명이 코로나19에 새로 걸려 총 확진자가 155만 1,389명으로 늘었다고 밝혔다. 전날 감염자는 9,495명, 8월 30일 8,848명, 29일 8,488명, 28일 9,708명, 27일 8,457명, 26일 7,835명, 25일 8,579명, 24일 7,884명, 23일 6,654명, 22일 6,617명, 21일 6,513명, 20일 6,389명, 19일 6,445명, 18일 6,054명, 17일 5,757명, 16일 5,162명, 15일 4,896명, 14일 4,979명, 13일 5,308명, 12일 4,439명, 11일 4,376명, 10일 4,593명, 9일 4,045명, 8일 4,040명, 7일 4,274명, 6일 4,602명, 5일 4,428명, 4일은 지난 4월 1일 이래 4개월여 만에 5,000명을 넘은 5,020명이 감염했다. 1일 확진자는 3일 4,547명, 2일 4,123명, 1일 4,254명, 7월 31일 4,631명, 15일 3,574명, 1일 2,318명, 6월 30일 2,358명, 28일 1,685명, 15일 1,047명, 14일 752명, 8일 558명, 4일 446명, 3일 499명, 2일 489명, 1일 505명, 5월 31일 329명, 1일 300명, 4월 30일 363명이다. 전염병처는 새 환자 중 244명이 유입했고 1,342명은 홍콩에서 지역 감염했다고 전했다. 대면 수업을 하는 84개 각급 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 합쳐서 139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됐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3,306명은 핵산검사로 확진 판정을 받았고 7,280명이 신속항원 검사로 양성 반응을 확인했다. 지난 1월 초 제5파가 시작한 이래 누적 확진자는 153만 8,776명이다. 전염병처는 새로 11명이 숨졌다고 발표했다. 남성 5명과 여성 6명이고 나이는 78에서 94세다. 모두 만성질환자이며 7명은 백신을 3차까지 다 맞지 않았고 1명이 전혀 접종하지 않았다. 홍콩에선 백신을 접종하지 않을 경우 사망률은 60배 이상 높다. 제5파 이래 누적 사망자는 9,488명이다. 치사율은 0.64%이다. 전체 사망자는 9,701명이다. 현재 코로나19 확진자 2,627명이 입원 치료 중이다. 이 중 106명이 중환자이고 14명은 위독하다. 이메일 주소.